음. 아, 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코치입니다. 어, 오늘 나온 이곳은 어디일까요? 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곳은 제가 낙찰받았던 경매물건지에 나와 있습니다. 경매 낙찰받은 지 이 주가 딱 된 시점인 매각 허가 결정 확정일입니다. 어, 확정이 났으면 오늘부터 한 달 후, 그러니까 한 달 안으로 이제 잔금 납부를 하라고 법원에서 서류가 오겠죠. 우리는 잔금 납부하기 전에 점유자를 만나서 명도 협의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봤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보셨다시피 구축 아파트예요. 오늘 날씨가 다행히 조금 좋습니다. 오전에는 또 우리 경매훈련소 교육생분들 법원 입찰 교육을 마치고 바로 이렇게 와봤는데요. 그러면 점유자가 안에 점유하고 있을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점유자가 있는 게 좋다라고 했죠. 점유자가 있어야 어쨌든 간에 이야기를 하고 협의를 보고 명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느 분이 계시던 간에 점유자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제가 며칠 전에 왔을 때 어, 여기다가 메모를 남겨놓고 갔어요. 근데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와본 건데 우편함을 확인해서 우편물을 확인을 하고 점유자가 우편물을 빼갔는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현재 우편물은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점유를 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음, 아, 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씨티비까지 있네요.
지금 집에 없는 걸로 보여지는데 진짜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저번에 제가 메모를 하고 갔었는데 메모지가 없어요. 가지고 가신 것 같아요. 그렇다는 건, 그렇다는 건 제 번호를 이제 알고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씨씨티비까지 이렇게 해 놓았어요. 요즘에 이렇게 대부분 경매에 나온 물건들을 보면 이 씨씨티비를 좀 많이 해놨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연락이 되지 않는 경우 어느 정도 잠복을 좀 해야 됩니다. 형사처럼 잠복을 해야 되는데요. 어, 추후에 다시 한번 안에 있는 점유자와 만날 수 있는 그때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낮 시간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이렇게 점유자가 없는 집이 오히려 더 좀 그래요. 점유자가 있어야 아무래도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어, 저희 이렇게 경매물건 외부를 보시면 저 왼쪽과 오른쪽이 다르죠. 저 왼쪽 같은 경우는 외부 샤시를 올 수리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깨끗하게 해놓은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저희의 경매 물건은 이 집이에요. 이 집인데 딱 봐도 인테리어가 전혀 안 돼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어차피 이 물건은 올수리를 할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입찰가 산정할 때 어, 인테리어 비용을 책정하지 않고 입찰한다면 어, 나중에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외부 샤시 확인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제 경매훈련소 구독자분들은 충분히 많은 정보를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의 정보는, 이 정도의 지식은 이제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이렇게 와봤는데요. 오늘 이렇게 점유자를 만나서 좀 대화하는 내용, 그런 내용들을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알려드리면서 좀 도움이 되고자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왔는데 일단 점유자는 없었습니다. 지금 두 번째 방문인데 없었어요. 한 달 안에 대출을 알아보면서 또 방문을 해 봐야겠죠. 참 아쉽지만 다음에 다시 와서 점유자와 만나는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내용들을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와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